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대도에서 기술 영업을 맡고 있는 윤지혁 과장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자동화 포장 설비가 주력으로 이제 하고 있는 회사고요. 그에 따른 산업용 로봇 핸들링, 그리고 그에 따른 안전 설비, 그리고 교정기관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산업용 로봇 핸들링의 일환으로 고속 비전을 이용한 고속 비전 검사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업용 로봇에는 앞에 어떤 거를 다느냐에 따라서 이 로봇이 하는 역할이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온 거는 고속 비전을 이용한 기판 검사, 이런 QC를 위한 그런 장치를 저희가 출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니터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자동 적재 시스템, 그리고 자동화 로봇을 이용한 조립 라인, 이런 게 전부 가능한 업체고, 저희는 설계부터 사후 관리까지 전부 원스톱으로 가능한 그런 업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도크를 운영하는 사업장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안전 난간과 게이트를 두 가지를 겸비한 제품으로서 작업 시에는 편한 이동으로 상승 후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 후에는 하강으로 인하여 안전펜스로 이용되고 있으며, 현재 제품은 수평하중 100kg 이상을 견디는 그런 안전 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코라스 검교정 기관으로서 표준 분동, 특수 분동 이런 거 제작, 판매, 그리고 검교정까지 전부 다 할 수 있는 그런 업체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